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게임 platform five 던전스 오 번선이라는 게임인데요. 약간 팔 번 출구류인데 스토리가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의 게임이라고 하네요. 자, 그렇다면은 한번 구하러 간다는 뭐야? 구하러 간다! Let's go.
速報です。千宿駅にて異変現象が発生いたしました。
오.
この事態を受け、政府は特別異変警報を千宿駅に発令し、駅にいた乗客らは無事避難しまし。え、約いち名、おじさんが避難できていないようです。
에? 안돼 아저씨!
現場につなぎます。
全国で多発している異変現象。正直、これには我々も手も焼いているが、今回ばかりは訳が違う。
오.
千宿駅という大ターミナル駅で異変現象が起きてしまった。
센주쿠역. 오.
そしていち名取り残されている状況。
네네네네.
我々特別異変レスキュー隊としては、この避難しそびれたおじさんを救出したい。
<laughs> 아, 오지상 구출하기네요. 오지상 구출하기. 예.
今すぐ千宿駅に向かっておじさんを助け出すのだ。
다스케다스노다! 오케이! 제가 그러면 약간 그거네요. 구조대원이 되는 거네요. 그래서 구조해보자고. 오. 오. 오, 이, 이 두려움.
あ、あ、あ、聞こえるか。
아, 기코에루, 기코에루.
駅に取り残されてしまったおじさんはこの駅のどこかにいるはずだ。
아. 아, はいはい.
絶対に探し出せ。
はいはい.
そして助けるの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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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도와주러 가봅시다. 뭐지? 뭐, 그냥 W, 어, 우, 우클릭하면 확대가 되고요. 그냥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 건가? 예, 가봅, 가봅시다. 어, 뭐야 이거? 오지상 칠 층까지 있고요. 뭐지 이게? 어, 일단 뭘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자고. 오, 뭐야, 오지상, 오지상? 바, 바로 여기 있는 거임? 모임. 아저씨 어디가? 에? 뭐야 이거? 왜, 왜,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여기? 더블유 시프트로 대시. 어, 예. 다른 건 뭐 또 적혀있나? 어, 대시. 어, 대시 되네요. 아저씨 어디가? 아저씨 일로와! 멈춰! 어, 뭐야, 그냥, 그냥 가면 되나? 어, 뭐야. 아저씨 뭐해? 말 걸기. 에? 예, 알겠어. 집 보내드릴게. 끝인가? 어, 뭐야.
うむ、おじさんはどうやら精神が不安定なようだ。 何回か話しかけてから脱出に向かってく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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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이건 뭐야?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뭐야, 끝이야? 아저씨한테 말 좀, 말 좀 걸으라네요.
자, 가자. 아저씨 어디 갔어 근데? 어, 여기 길 열렸다. 엥? 오!
まもなくが到着します。
에?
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
뭐야?
線の内 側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어, 뭐야? 주, 주운 쓰레기가 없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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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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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에게 붙잡히면 시간이 거슬러 올라간다. 오, 뭐야? 오, 미친. 엥?
あ、あ、あ、聞こえるか？
에?
駅に取り残されてしまったおじさんは、この駅のどこかにいるはずだ。
뭐야?
絶対に探し出せ。
과거로 돌아갔어.
そして、助けるのだ。
두렵다. 얘 소리 좀만 줄이자. 자, 가보자.
この千宿駅は、千宿ダンジョンと 呼ば
아, 이번, 이번 거 너무 작은데 또? 아, 이 중간이 없어? <laughs>
れるほど複雑な駅になっている。
예, 예.
注意して、むっつの路線の駅からおじさんを探し出してくれ。
隊長、噛んでますよ。
어, 뭐야? 내용이 달라. 에? 그리고 뭐가 이렇게 열렸네 또 다 잔뜩. 어, 뭐가, 뭐가 있는 걸까? 우클릭으로 줌. 대시 우클릭으로 줌. 뭔가 그래픽이, 그래픽 설정은 따로 없, 없는데 뭔가 화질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다. 뭐 일단은 어디로 가야 될까? 아저씨를 찾아야 돼. 와, 완전 던전인데? 아저씨 어딨어요, 아저씨? 어, 이건 뭐야? 못 보던 게 있다? 웅쿠리 같은 건 없고. 어, 아까 걔 아니야? 그 눈가리 괴물? 어, 쓰레기를 주워주세요. 쓰레기? 렉이었니? 저기 또 뭐가 이렇게 있냐? 뭔가 좀 다르다 이번에는. 음, 어? 기차다. 타면 되나? 열리나? 열리지는 않네요. 어, 이번에도 돌아, 도, 도, 여기가, 여기가 아닌가? 뭘 해야 될까? 이번엔 불은 안 꺼지네. 쓰레기를 주워라. 쓰레기? 없는데? 여기 다른 곳인, 다른 곳이잖아. 어디야?
어, 아저씨다. 아저씨 안녕? 알겠어, 알겠어. 어, 뭐야, 다시 도망간다.
うむ、おじさんはどうやら精神が 不安定なようだ。
엥? 어, 뭐야, 얘 뭐, 어, 엥?
何回か話しかけてから脱出に向かってくれ。
메모 보기. 이걸 주워 가야 되는 건가? 근데 안 주워져. 그냥 이게 전부인데? 이제 여기서 일로 가면은 뭐 아까 쓰레기 모시기 하지 않았나? 뭐 갑자기 또 불 꺼지고 그런 거 아니겠지? 어, 이번엔 아니네. 오, 뭐 스산해. 오, 저 뭐야? 뭐 보이는데? 가까이 가, 가까이 가도 되나? 저 뭐야 저게? 에? 뇌에 눈 달리고 다리 달린 괴물? 가까이 가도 되는 걸까? 어, 저기 뭐 떨어져 있다. 뭔가 무서우니까 나 저 친구한테 가까이 안 갈래. 막 갑자기 달려오는 거 아니겠지? 어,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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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fuck? 어, 깜짝이야. 아, 아, 나 유아이 나오는 거 보고 개놀랬네, 씨. 안 오지? 오, 저기 있다. 그래, 이제 쓰레기 주워서 뭐해, 그러면? 어, 여기도 쓰레기 있다. 세 개. 스슥. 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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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まもなくが到着します。
어! 어, 어, 어,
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
線の内側 までお下がりく ださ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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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야! <laughs> 내 에임이! 내 에임이 좋지 않았어. <laughs> 안 돼, 쓰레기 다 뺏겼어.
あああ、
아, 과거로 돌아왔어. 씨.
駅に取り残されてしまったおじさんは。
아저씨, 아저씨 여기 계세요? 어, 여기 있다. 아저씨 안녕? 아저씨, 아저씨 성우 진짜 레전드네. 오.
うむ、おじさんはどうやら精神が不安定なようだ。何回か話しかけてから脱出に向かってくれ。
아, 약간 일곱 번 대화를 해야 되는 건가? 어, 뭐야 쟤? 얘 어떻게? 이 길, 길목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얘 지나가야 돼?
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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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건가? 오. 아니, 말 걸면 뭐 있나? 기다려봐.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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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걸어볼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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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어이, 뭐야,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데? 뭐지? 엥? 막 쫓아오고 그런 거 아니겠지? 오! 어? 에? 뭐 힌트인가? 뭐 모르겠다 일단. 아니 뭐 마스코트 같은 건가? 쫓아오거나 막 그러진 않고. 이게 뭔 뜻이야? 오, 스산한 스산한 비지엠. 일단 아저씨를 열심히 찾아야 되는 그런 거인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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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まもなくが到着します。
어! 어딨어? 나와! 덤벼!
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
線の内側までお下 がりください。
덤벼 덤벼! 에잇! 어! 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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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후! 다행이다. 드디어 드디어 X를 무찔렀다. 어, 쓰레기 하나 주워주고, 쓰레기 꽉 찼고. 아저씨를 열심히 이렇게 회복을 시켜줘야 되나봐. 아저씨를 열심히 회복을 시켜주고 아저씨 찾으러 가자. 어씨, 야, 이거 뭐 갑자기 나 해코지 할까봐 무섭네. 어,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바로 나와? 왜 이렇게 바로 나와?
が到着します。 危 ないですから黄色い線の
어디서 오는 거야? 어, 아! 이야, 오케이. 아, 이거 너무, <laughs> 아, 너무 던지는 거 너무 느린 거 아니야? <laughs> 빨리 쓰레기 하나 더 줍고. 얘네가 뭘, 우와! 잠깐만! 어, 어, 이, 어, 어, 뭐야? 에, 수준, 에, 기모띠, 에. 이렇게 가끔씩 쫓아오는 애들이 있나 보네. 이거 조심해야겠다. 오, 여기 있다, 아저씨. 아저씨 안녕? 음. 그래, 집에 가고 싶겠지. 어, 또 도망간다. 어, 삼으로 늘었다. <laughs> 아, 그런 거야?
見ると、現在おじさんは
정신이 불안한 상태인 것 같아.
たくさん話しかけ、安心させるのだ。
많이 말을 걸어서 아저씨를 안심시켜. 아저씨가 자꾸 도망가요. 이 메모는 뭐야? 아, 그냥 아까 했던 얘기들 그건가 보네. 그냥 텍스트 로그. 텍스트 로그를 그냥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셨네. 막 새로운 기믹이. <laughs> 어우, 무서워. 뭐 그냥 그냥 가면 되겠지? 막 눈가리가 갑자기 막 잡아먹으러 온다던가 그러진 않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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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덤벼.
まもなくが到着します。
어딨어? 나와, 덤벼.
危ないですから注意。
아! 아! 어, 어, 한번 한번 놓쳤었는데 다행이다. 어, 쓰레기에서 바로 바로 reloading. 아, 이 가끔 잘못 던지는 게 개어이없네. 어. 약간 이렇게 길을 막는 기믹이 생긴 것 같네요. 뭔가. 근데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뺑 돌고 있으니까 지금 랜덤으로 나오나 보다. 왔던데 또 나왔을 수도. 어, 그러네. 처음 부분에 있었네, 이 아저씨. 정신 좀 차렸어요?
あそこだ。あ そこから変わったんだ。
어, 그래. 정신 차렸구나.
突然現れた謎のオブジェクト。
낮은 오브젝트.
あそこから全て変わってしまったんだ。
뭐, 뭐, 뭐가 나왔는데? 말을 하고 가!
すまない。異変の影響か、どうやら通信の環境が悪くなっているよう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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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後のことは託した。
안 돼!
どうしたまえ。
세 번 남았다. 갑자기 나타난 수수께끼의 오브젝트. 수수께끼의 오브젝트? 현실에서도 오브젝트라는 말을 써? 어우, 무서워. 어, 어, 만약에 열로 간다. 와, 잠깐만! <laughs> 와, 차라리 다행인가? 약간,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그래. 아, 일단은 기다려봐. 아, 그래, 움직이지 마렴. 아저씨, 아저씨 여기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아저씨. 빨리, 빨리 찾았다.
お前は誰だ？
오마야, 다르다. 예.
ここは、
고고와,
ここはどこだ？
고고와 누구다.
俺は何をし、
정신이 점점 나가고 계신 것 같은데 정신을 차리는 게 아니라? 엥? 자, 두 번 남았어요. 이러면은 두 번만 더 말 걸면 되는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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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지상 정신이 나와가지고 말을 제대로 못해. 어, 뭔가 비지엠이 달라졌어.
오! 어, 뭐야, 엥? 야, 이제 여기 치여도 안 되는 거임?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이런 거? 오!
まもなくが到着します。
어디야? 어, 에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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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잇, 어, 어, 두 번이나 나와 이번에?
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線の内側までお下がり。
야, 씨, 잔혹하다이. 아저씨 어딨어, 아저씨? 아저씨 나 무서워. 와! 와, 씨. 순발력 지렸다. 어디서 튀어나오는 거야? 어.
まもなくが到着します。危ないですから。
어! 아! 오른쪽 벽 맞아가지고 안 맞았어. 어떡해. <laughs> 여러분 처음부터냐? 아.
あ、あ、あ、聞こえるか？駅に取り残されたこの駅のどこかにいるはずだ。
아. 아저씨, 오! 아저씨 거기서 뭐해? 어? 헤! 둘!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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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Twerk! Twerk! Oh my god! Yeah! She's good! 우후후!
あそこだ。あそこから変わったんだ。
뭔 게임이야 이거?
突 然現れた謎のオブジェ。
어? 어. 오. 오. Holy shit. 날 죽이려는 셈이냐. 어, 아저씨다. 오! 씨.
そうか。
어?
思い出したぞ。
기억났어.
俺は異変について研究してたんだ。
어, 이상현상을 연구하고 있었어.
取り乱してしまって申し訳ない。
당황해서 미안해.
私は大学教授で宇宙研究家のた だのおじさんだ。
어? 이상현상 우주를 연구하는 대학 교수는 평범한 아저씨가 아닌데?
主 に異変や宇宙について研究をしている。私から言えることは一つ。
뭐죠?
X。
X.
そう。スーツを着た パーカーを着た化け物には気をつけてくれ。
어, 그래, 걔.
奴は時を戻す力を持っている。
무친.
奴に捕まれば全てが一からになる。気をつけろ。
기오치게나.
すまないが、私はやり残したことがあるので、 また後ほど会おう。
아유, 나가서 끝내요. 나가서. 여기서 해야 됩니까 계속? 아, 한 번, 말 한 번만 더 걸면 될 거, 되는 것 같은데. X를 뭐 X 조심하라는 건 이미 알고 있죠. 이 아저씨, 아니 대학 교수라는 작자가, 이상현상을 연구하는 대학 교수라는 작자가 어떻게 잠깐 구조하러 와가지고 지금 한 시간도 안 있어가지고 X 주 오지마. 얘는 끝, 어, 얘는 그냥 끝까지 오네요. 저 친구는 그냥 쓰레기를 무조건 가져가나 봐요. 그냥 근처에 있으면 바로 죽고. 기모치. 너 안 움직일 거지? 안 움직일 거지? 어. 어, 어, 아, 이거 뭐야? 와! 무친. 어, 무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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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친. 개별로야, 개별로야. 개싫어, 개싫어. 어, 저게 뭐야? 아!
まもなくが到着 します。
최악이다, 최악이다, 최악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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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계속 쫓아오는 거야?
危ないです。
어, 계속 쫓아와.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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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개별로야, 개별로야. 아, 저 쓰레기 가져간 애까지 나왔네. 아, 아이씨, 제발. 아이씨, 여기 있어라. 오, 있다. 어,
異変が起こるので避難してください。か。そうだな。
어, 예, 얘기해봐요.
一つ話しておこう。全国の異変現象。あれ はX が仕組んだことだ。
X가 꾸민 일이야. 걔가? 예.
X は地球以外の何かしらの場所から来た生命体だ。
지구 외 어딘가에서 온 생명체야. <gasps>
奴から逃げなければ、私たちは永遠に時を繰り返すだろう。
예. 그러니까 도망 좀 가자니깐요?
そして、謎のオブジェクト。
수수께끼의 오브젝트.
あれにも注意が必要だろう。
그 오브젝트가 뭘까?
謎のオブジェクトは、奴の計画のトリガーとなっている。
녀석의, 녀석의 계획을 작동시키는 트리거야.
実を言 うと、謎のオブジェクトは、異変現象を発生させる装置だ。
에?
どういうわけか地球の環境に合わず、なかな か 動くことが できない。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막으면 되는 거예요?
うーん。まあいい。あれは置かれた駅に異変を発生させる効果がある。そし て、全世界の駅 に謎のオブジェクトが置かれ た瞬間、全世界の鉄道路線が 地球の血液 のようにエネ ルギー が流れ出す。
발생시키는 효과가 있어. 전 세계에 여기 수수께끼의 오브젝트가 놓이는 순간, 점점점. 철도 노선에 지구의 혈액처럼 에너지가 흐르게 될 거야. 헉!
そうすると、本来生命だった地 球は新陳代謝を起こし、表面の我々人間 を消すのだ。
본래 생명체였던 지구가 일종의 신진대사를 일으키고 지표면에 우리 인간을 없애버릴 거야. 헉! 안 돼!
信じられないだろう。
ただし、今まさにX がやろうとしてるの は人間を消す活動なんだ。
헉. 인간을 없애려는 활동이야.
奴を止めたいが、正直現状の我々の力では太刀打ちできない。
우린 녀석을 막고 싶지만 솔직히 지금 우리 힘으로는 상대가 안 돼.
今考えること は一つ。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건 한 가지야.
ここから出よう。
여기서 나가자.
私は 出口を探してくる。
나는 출구를 찾아볼게. 아이, 진작 그럴 것이지.
また会おう。
다시 만나자. 아, 그럼 이제 출구만 찾으면 되는 거야? 자, 출구, 출구, 출구. 왔던 곳으로 가면 되나? 아저씨 여기 있어. 아저씨, 아저씨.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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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ここまで助けに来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
어, 혼돈이 아리가또.
X の力のせいでさっきまで自 分がわからなくなってい た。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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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ようやく自我を取り戻した。
어,
一緒に脱出しよう。
다시 쉬어. 어, 그래, 그래.
だが、さっき見たが、君が来たであろう入り口は塞がれている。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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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ここから出るためには、異変現 象に干渉しなけれ ばならない。
이상현상에 간섭해야 돼? 어떻게, 어떻게?
多分だが、今なら異変でゲートが出現 しているだろう。
오, 게이트가 나타났을 거야.
先ほどまでなかったゲートを見つければ、 我々は脱出できるはずだ。
게이트를 찾아야 돼. 어디 있는데? 힌트.
ここまで助けてくれてありがとう。
어.
異変を探して一緒に脱出しよう。
어, 어떻게? 오.
ようやく通信が復 活したようだ。
오, 오, 어!
現状は。そうか、おじさんの救出に成功したか。
아, 씨, 따라온다.
ならば今すぐ異変現象に干渉し、脱出経路を見つけるのだ。
오. 어!
我々は地下通路の入り口の前で待っている。絶対に脱出してこい。
아씨, 나 따라오고 있어? 아! 문! 어. 에잇! 어. 어. 에잇! 어. 어, 난이도가 너무 빡센데? 문 어디 있어, 문. 처음 왔던 대로 가야 되나? 어. 어! 문이다! 문이다! 아! 게이트다, 게이트! 게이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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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어! 뭐야? 게임 클리어! 야삐!
そ、速報です。
우후!
た、たった今、千宿駅から行方不明だったおじさんが出てきました。
出てきました.
실종된 아저씨를 찾았대. 나왔대, 여기서. 끝이야? 오.
いろいろ聞かせてくれてありがとう。気をつけて。
それでは失礼します。
あのおじさん、どうやらただのおじさんではなかったな。実際のところ、とんでもない情報を握っている。
오.
もしかしたらだが、我々特別異変レスキュー隊に招聘すれば、この異変ばかりの世の中を少しは変えることができるかもしれない。
응? 오.
人類を守るためにも、彼を我々特別異変レスキュー隊に入隊させようと思う。
뭐 입대 엔딩이라고.
君の意見を聞かせてくれ。
오, 내 후임으로 들어오는 거네. 당장 당장 하자. <laughs> Oh, congratulations on completing the game. We hope you're enjoying exploring our other title as well. 아, 클리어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번선 신주쿠 던전 클리어했습니다. 예. 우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트위치, 트위치랜다. 치지직 팔로우 감사합니다. 응, 좋아.